안녕하십니까. 박준섭 변호사입니다. 보수가 정치적 위기라고 말들을 합니다. 국민의힘은 점점 더 강경한 보수로 이동하고 있고, 타협적이고 온건한 정책과 미래를 향한 비전은 좀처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보수의 위기가 깊어질수록 정치적 결집은 TK를 중심으로 더 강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결집은 확장의 동력이 되지 못한 채 오히려 보수를 지역에 가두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지방선거에 보수당 출신의 광역시장이 TK 지역에만 남을 것이라는 예상이 전혀 근거 없는 엄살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TK는 보수의 심장이라는 말은 이제 자부심이 아니라 전국 정당이 아닌 지역 정당으로 쪼그라들어가는 보수 정치의 민낯을 보여주는 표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이러한 현실에 대한 책임과 비난을 정치 지도자들의 무능에 돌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다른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먼저 변해야 할 대상은 정치인이 아니라 대구 경북의 시민들, 우리 자신이라고 말입니다. TK 중심의 보수 정치가 이 지경에 이르렀고 TK 지역이 대한민국 정치의 중심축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는 이유의 근원은 스스로 선택하고 비판하고 책임을 묻는 주권을 실천하지 못해온 우리 시민들의 태도에 있습니다. 그러나 TK 지역이 이렇게 된 데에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면도 있습니다. 원래 대한민국 보수의 기원은 시민적 공화주의가 아니었습니다. 해방 직후에 대한민국은 취약국가였고 한국전쟁 이후에 반공을 중심으로 하는 체제 경쟁 속에서 이루어진 산업화의 과정에서 보수는 권력을 견제하는 시민이 아니라 국가를 지탱하고 지지해주는 세력이 되었습니다. 아마도 TK 지역이 누려온 산업화의 성과에 대한 보답의 심리도 함께 작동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TK 지역의 시민들은 권력이 가져다준 성과 위에서 비판보다는 지지, 충성의 모습으로 나타났고 이것은 대한민국이 민주화된 이후에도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런 상황이 명백하게 변했습니다. 보수가 무비판적인 절대적 지지를 하여 권력을 쟁취하였을 때조차도 TK 지역에 더 이상 과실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항상 말해오는 GRDP 꼴찌도시라는 오명만 돌아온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은 시스템으로 돌아가고 있어서 권력이 그냥 근거 없이 이익을 챙겨줄 수 없는 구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런 혁신과 정당한 이유 없이 그냥 재정과 지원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보수 권력에 대해 무비판과 무조건 지지를 해오면서 어느덧 보수의 중심이었던 TK 지역은 이제 대한민국에서 가장 낙후되고 퇴행적인 수구도시로 인식되게 되었습니다. 이런 결과는 바로 우리 시민들이 주권자로 살아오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성찰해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시민들이 원하는 나라와 지역을 만들어 나가도록 진짜 주권을 행사해야 합니다. 우선 TK 지역의 시민들은 대표자를 스스로 결정하는 주권의 자기결정권을 행사하는 것부터 시작하여야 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공천만 받아오면 지지해주겠다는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여 왔습니다. 이제는 공천을 받은 사람이 시민의 지지를 받는 것이 아니라 시민의 지지를 받는 사람이 공천을 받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는 저는 한 가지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그것은 가능한 한 많은 수의 TK 지역의 시민들이 각자의 정치적 성향에 따라 보수당이나 더 진보적인 정당에 스스로 참여를 하여 활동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TK 지역의 정당 정치는 선거를 앞두고 정치인의 주도로 당원을 모집하였다가 선거가 끝이 난 이후에는 당원 조직이 지리멸렬해지는 구조였습니다. 자발적인 시민들의 참여를 통해 시민들의 뜻이 실현되는 정당으로 운영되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가능한 한 많은 수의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정당에 참여하여 시민정치를 시작하는 것, 이 작은 변화가 나중에 커다란 개혁의 힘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조선의 군주제를 폐지하고 국민주권의 공화국을 이 땅에 세우자고 외쳤던 이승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깨어라 백성아. 이제 오늘 이 말을 다른 말로 우리는 다시 해야 합니다. 깨어라 시민아, 깨어나라 시민아. 감사합니다.